근데 엄마 궁합 보러 왔어요?
사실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마, 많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들뻘인데.
진짜 그렇게 차이 난다고?
스무 살?
<gasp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성함이요? 어, 카리스마 멋져? 근데 엄마 궁합 보러 왔어요?
아, 아, 아니요, 궁합, 아, 아니에요, 궁합.
남녀가 보여서 물어봤어요. 엄마 사주에 결혼에 한 번은 실패가 있어라. 초년에 결혼 운이 들어와 있어서 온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힘든 고비고비를 엄마는 넘어왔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쉼 없이 일에 매달려서 본인은 걸어왔을 겁니다. 그런데 엄마 외로워요?
그렇죠, 외롭죠.
근데 엄마 남자라면 신물 났잖아.
그랬죠. 이십 년 전에 이혼하고 음. 혼자 딸아이 시집 보냈고 다 키웠고.
아유, 큰일 다 했네.
그래서 이제 좀 여가 시간 뭐 어떻게 보낼까 하다가 음. 배드민턴 동호회를 가게 됐어요.
응, 좋지.
거기서 한 친구를 알게 됐죠.
궁합 보러 왔네. 그래. 궁합이라는 표현이 그 사람의 마음을 알든 그 사람과 나와의 앞을 묻든 그런 걸 통틀어서 얘기를 한 거야.
아, 그러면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마, 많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많이 많이 나죠. 처음에는 그냥 밥 먹고 음. 같은 동네 사니까 음. 저도 아무런 그런 거 없이 그냥 같이 밥 먹고 그랬는데 이 친구가 제가 좋다는 거예요. 음. 이게 뭔 소린가. 음. 늙은 나를 나이 차이도 어마어마한 아들뻘인데.
진짜 그렇게 차이 난다고?
스무 살?
<gasps> 그 지금 몇 살이에요?
그 친구는 년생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디 뭐 하소연할 데도 없고.
엄마 근데 이 친구 지금 내가 보여주는 모습이 맞는지 궁금해요. 이마가 환히 보이는데 이 대 팔 가르마처럼 이렇게 머리를 참 굉장히 어머 어머 저 미소 짓는 것 좀 봐. 좋은가 봐.
아니.
<laughs> 생각만 해도 좋네, 그지? 좋은 건 좋은 거지. 근데 키가 커요.
맞아요. 펀치를.
이 친구 생년월일 혹시 알아, 엄마?
네. 어. 일이요.
<gasps> <laughs> 엄마가 지금 이 친구에 대해서 생각이 많은 게 뭐냐면, 쟤가 나한테 갖고 있는 감정이 진짜야 가짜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력이든 내 조건이든 내 상황이든 내 환경이든 얘가 이걸 보고 나를 좋다고 한 거야? 엄마 거기서 지금 혼란이 있어 보이거든?
아, 예, 막, 아, 제가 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이 친구 정말 미안한데 엄마 이 친구 진심이네.
진심이라고요? 응. 근데 저보다 더 자기 또래 애를 만나서 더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데.
엄마 입장에서 맞는 말이야. 그리고 이 그 남자 아이 부모가 몸 팔짝 뛸 일이야. 근데 이 아이, 이 친구 마음이 진심이라고.
아, 사실 그 친구도 부모가 없거든요.
없어?
네, 일찍 돌아가셨대요.
두 분이 다 돌아가신 것처럼은 안 보이는데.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거고 집안에 아픔이 있겠지.
네, 저한테는 두 분 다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뭐 그건 그렇고. 근데 이 친구 진심이네요.
아, 사실 저희가 이제 동거를 시작했어요. 벌써 일 년 됐거든요. 근데 저희 딸아이한테 아직 말도 못하고 엄마 미쳤다고 할까봐, 나이 먹고 주책이라고.
엄마 왜 뭘 걱정해? 딸은 자연스럽게 어느 상황이 되고 어떤 시기가 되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게 되어 있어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 친구가 사기꾼인가 아니면 정말 날 사랑하나 안 하나. 이제 남자친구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너 언제까지 내가 좋을 것 같냐? 지금 떠나면 떠나도 상관없다. 응. 그랬더니 자기는 절대 떠나지 않는데요. 응. 그리고 혼인신고 안 해도 된다. 난 그냥 너랑만 있겠다. 동거하자. 응. 그래서 동거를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또 설레임도 있었고 응. 너무 잘 잘해주고 여자로서 대해주고.
죽었다고만 생각했던 엄마 연애세포가 살아있었는지를 확인시켜줬어.
맞아요.
거두절미하고 이 친구 엄마한테 진심이에요. 그러니까 엄마, 음, 쫄지 마세요. 이 얘기를 왜 해주고 싶냐면 나이는 나이예요. 그리고 엄마가 이 긴 세월을 이렇게 뚜벅뚜벅 열심히 앞만 보고 걸어왔을 땐 엄마에게는 어떤 선물과도 같은 사람이 온 거거든. 근데 선물이라는 건 서로에게 선물이어야 되잖아. 엄마도 이 친구한테 선물이에요.
음.
오로지 내 편이라는 이 울타리를 이 친구한테 엄마가 선물로 준 거예요.
그럼 어, 선생님 말씀은 저희는 이제 계속 만나도 된다.
근데 아까 엄마가 업을 한, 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엄마가 조금 읽어 놓으셨죠?
네, 그렇죠.
딸아이한테 엄마가 줄 수 있는 거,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엄마가 아끼지 않고,
해왔잖아, 그치?
그럼요.
그러니까 엄마는 그 마음이에요. 내가 움켜봐야 이게 내게 되지 않는다는 걸 아는 분이에요, 성품이.
근데 감사하게도 신랑 남편 복은 없었는데 직원들이나 주위에 있는 복은 엄마 인덕은 있거든. 그래서 엄마 외로움이 가려졌던 거야. 올라오지 않고.
그래서 제가 몰랐나요?
엄마 이분 괜찮아요. 염려하지 않고 돌아가셔도 돼요. 엄마가 자신 있고 창피하게 느끼지 않아야만 진짜 사랑이에요.
오늘 선생님한테 음. 와서 그러면 이제 음. 확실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잘해줘야 되겠어요. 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아킬레스가 있어요. 이 친구한테는 그게 굉장히 커요. 새로운 울타리로 만들어주면 되지 뭐.
처음에는 선생님 저는 이 친구가 저를 좋다고 했을 때 이제 아까 제가 부모님 다 돌아가셨다고 이제 그 친구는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엄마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나한테 그런 게 아닐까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이 친구는 부모님이 한 분은 살아계신데 그분이 어머님 같아요. 이 친구는 엄마에 대한 트라우마, 엄마에 대한 아픔이 있는 친구예요. 엄마가 걱정할 일은 지금은 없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이 친구 마음 진심입니다. 엄마하고 마음이 딱 맞닿았어요. 응, 엄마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네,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